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에 우리가 십자가의 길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총 6번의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걸어가셨던 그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우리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순종의 길이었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그 낮아짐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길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겪게 될 모든 고통, 이 죄의 결과죠. 모든 고통을 하나님께서 대신 지시는 그런 고통의 길이었고, 또한 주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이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이 하는 짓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가운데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용서하는 그런 용서의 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을 박히시고 이제 숨을 거두십니다. 세상도 제자들도 모두 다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모든 것이 끝이 난 그 절망의 그 어둠을 깨고 한마디의 그 외침이 그 모든 적막을 깨뜨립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죠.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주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런 모든 일들을 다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죽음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는 사실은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요. 어떻게 보면 주님은 억울하게 죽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런데 어찌 그 죽음이, 억울한 죽음이 주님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실 수 있냐라는 거죠. 그러나 그 주님의 그 다 이루었다, 그 죽음은 사실은 끝이 아니고 주님의 그 온전한 이루심을 통하여 모든 죄의 값을 주님께서 이 십자가의 목숨으로 치르시며 주님께 온전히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그 순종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의 문을 열어주시는 그런 시작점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이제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끝을 알리는 그런 신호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생명의 출발을 알리는 그런 출항의 신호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죽으시는 그 십자가 위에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생명의 길의 시작을 알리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뜻을 오늘 우리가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 한낱 그냥 인간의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실패로 비록 제자들은 다 흩어졌고 군중들은 그 주님을 조롱했고 주님의 몸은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지만, 그러나 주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승리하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완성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구속의 완성을 우리에게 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을 통하여 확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주님은 이제 십자가 위에서 새로운 구원의 시작, 생명의 시작을 알리셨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주님께서는 새로운 생명을 믿음으로 시작하는 자들에게 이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런 생명을 얻었는데, 구원을 얻었는데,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이제 살아가야 될 터인데 그 삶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주님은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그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알리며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 주님은 나를 따르라. 공생애 기간 동안 늘 언제나 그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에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너는 이 십자가의 완성된 사랑 앞에서 너희는 어떻게 응답하겠느냐? 주님은 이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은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베드로에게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렇게 부르시고, 무리에게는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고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생명의 삶을 열어주시고는 그 생명의 열린 삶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주님께서 부르시고 계시는 거죠. 사실 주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이 부르심에는 한낱 응답되지 않는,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처럼 그 부르심에 온전히 따르는 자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공생애 사역은 어떻게 보면 완전한 실패지요. 모두가 다 떠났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은 자신이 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완성하면서 이제 다시 다시 한번 더 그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여러분 무엇을 묵상하십니까? 주님의 어떠한 음성을 들으십니까? 우리는 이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늘 십자가의 고통, 아픔을 묵상합니다. 그러면서 그 십자가를 왠지 모르게 우리는 그 십자가를 선호하지 않지요. 그 고통과 아픔으로 인한 그 비참함 때문에 십자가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나를 위해 이 죄를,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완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그 부르심의 음성을 우리는 묵상하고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 성당 벽 안에 오래된 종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종이 멈추었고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그 소리를 잊었습니다. 여러분, 경주에 가면 그런 종이 있잖아요. 어느 순간부터 그 종을 안 치잖아요. 그러니까 그 종소리를 사람들이 다 잊어버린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지진이 일어나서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성벽이 무너지면서 그 안에 숨겨진 종이 다시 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종이 소리를 내지 않는 종이 아니라 소리를 늘 낼 수 있는 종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다 놀라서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이 종은 멈춘 것이 아니라 문제는 우리의 귀가 닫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늘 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종소리입니다. 그 갈보리 언덕에서 그 종은 가장 크게 울렸고, 오늘 성금요일 밤 그 십자가에서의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소리는, 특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그 소리는 늘 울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그 부르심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부르심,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겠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부르심은 어떠한 부르심입니까? 여러분, 오늘 9장 23절을 한 번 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보시면 주님이 사람을 부르고 계신데 여러분 어떤 사람을 부릅니까? 아무든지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 표현은 뭡니까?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는 그런 초대라는 뜻입니다. 부자의 아들이든 세리 마태와 같은 죄인이든 갈릴리의 어부든 상관없습니다. 과거가 어떠했든 지금은 어떤 모습이든 아무든지 그 누구든지 모두가 다 포함되는 것이죠. 근데 그 부르심에는 대상은 누가 없죠. 아무나 다 대상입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에 진짜 응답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조건은 말로만 예수님 믿어요 라는 고백이 아닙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따르고 싶다면 너 자신을 내려놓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십자가의 그 죽으심의 그 놀라운 죄사함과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은 자들에게 주님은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너 자신을 내려놓아야 한다. 여러분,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약간 착해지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전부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라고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부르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어떤 일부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부를, 우리의 삶 전부를 부르시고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거 어떤 것입니까? 그냥 좋은 사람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 전체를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종교적인 예식 몇 가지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요. 쉬운 길이 아닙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다가 내 삶이 망가질 것 같고 내 삶이 어려워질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가장 진실한 사랑의 길이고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시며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삶을 다 내어드리면서 걸어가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길이기에 주님은 우리에게도 그 길을 그렇게 전부 다 드리며 걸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 아이가 이 낡은 자전거를 고장이 나서 이것을 고치려고 혼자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는 새 자전거를 준비해 두었어요. 그리고는 얘야, 그 헌 자전거, 고장난 자전거 이제 그만 내려놓고 내가 사준 이 새 자전거 그거 내가 너에게 줄 수 있으니 이거 타라 라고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여러분, 아이는 그 낡은 자전거 핸들을 놓지 않습니다. 그거 고장이 났는데도 그걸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우리의 삶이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삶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런 삶을 온전하게 이루셨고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고집과 자존심과 과거와 우리의 계획을 움켜쥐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미 끝나버린 삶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새롭게 열어주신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부르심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내려놓아야 내가 준비한 참 생명을 누릴 수 있단다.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으시며 우리에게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통해 이제 죽음이 지배했던 과거의 나의 모든 삶에 우리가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첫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이제 새롭게 열어주신 생명의 그 삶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죠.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날마다 주님을 따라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이 내 삶의 온전한 주인이 하나님께로 바꿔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가 어떤 부르심입니까? 주님은 나를 내려놓는데 짊어져야 될 게 있다는 거죠. 다시 붙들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게 막연한 고난이나 어떤 단순한 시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 여러분, 자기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나의 십자가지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 속에 맡겨주신 특별한 부르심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에는 저마다의 다 다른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에게만 허락된 십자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구도 다 동일하지 않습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도 다 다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내가 원치 않는 길을 걸어야 할 때도 있고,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고 내려놔야 되고 싶은데 근데 붙들어야 되는 길을 선택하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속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가 있습니까? 우리에게만 허락돼 준 그 삶의 그 부르심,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부르심일 수도 있고, 내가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데 포기하지 못하고 붙들며 씨름하며 살아가야 될 부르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불편해도 양보해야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볼 줄 알면서도 사랑을 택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받지 못해서 억울하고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침묵해야 될 수도 있죠. 말 대신에 눈물로 기도하고 그렇게 그 아픔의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그런 삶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유혹 앞에서, 어떤 기회 앞에서 그것들을 포기하고 진리를 선택해서, 그래서 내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거짓됨과 힘듦과 어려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직장과 가정과 교회 안에서도 우리만의 하나님의 부르신 그 삶, 우리의 삶 속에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그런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이해가 되지 않은 질문을 던졌던 그런 여러 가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십자가라는 것이죠. 본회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르실 때 그분은 우리를 와서 죽으라고 부르신다. 그러나 그 죽음은 진짜 생명의 시작이다. 여러분, 우리가 짓는 십자가는, 주님이 죽으셨던 그 십자가는 끝이 아니라 그랬지요. 십자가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생명으로 삼으시는, 그리고 심으시는 밭이고 부활이 시작되는 그 시작점이잖아요. 그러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부르심의 그 십자가들을 우리가 지고 따를 때에 우리의 인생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생명의 길로, 진짜 생명의 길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그 십자가를 우리는 져야 합니다. 한 번의 대단한 결단으로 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매일 아침에 다시 결단하고 그렇게 또 포기할 것 같다가 다시 순종하며 다시 결단하고 어쩌면 이 반복의 길일 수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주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주님의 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오늘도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을 선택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그 나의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나아가다 또 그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서 때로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넘어질 때도 있겠죠. 그러나 또 하나님 주신 은혜로 또 그 십자가를 지고 또 결단하고 일어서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원사가 하루도 빠짐없이 정원에 물을 줍니다. 하루라도 물을 주지 않으면 그 모든 정원에 있는 식물들은 마릅니다. 시듭니다. 정성껏 가꾸어야 생명이 피어나죠. 믿음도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물을 줘야 합니다. 그래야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매일 물을 주듯 매일 다시 순종의 결단을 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왜 나에게, 저에게는 이런 일은 저도 꿈꾸고 저도 계획하고 저도 기도했던 그런 목회의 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열매들, 그러한 것들도 기대하고 상상했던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 삶 속에 나의 생각과는 다른 또 다른 그런 목회의 길이 열릴 때 우리들은 왜 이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인도하실까? 왜 우리의 삶은 이렇게 하실까? 이런 고민을, 이런 의문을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회사를, 우리의 삶의 직장을, 우리의 인생길에 왜 이런 길로 인도하실까? 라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다 해석되지 않더라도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부르신 그 부르심의 길임을 우리가 깨닫고 그 길을 매일매일 순종으로 결단하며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삶 속에, 그 길 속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매일 지는 십자가는 내 안에 옛사람은 죽고 예수님의 생명이 나를 통해 살아나는 그런 통로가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러셨습니다. 이 말은 그분이 앞서가고 우리는 그분의 뒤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는 결코 혼자 지는 그런 무거운 짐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이미 먼저 그 길을 걸으셨고 우리가 지는 십자가 곁에서 우리 주님이 함께 지고 계신다라는 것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십자가, 우리의 힘으로 너무 벅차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기 시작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십자가를 온전히 지고 가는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해 줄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씀하셨어요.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이 아니라 영광의 문이다. 십자가를 지는 자만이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함께 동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이 십자가 고통을 피하려고 하지만 여러분, 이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진정한 영광으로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뜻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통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동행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지나서 생명으로 가는 그러한 통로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자기 십자가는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는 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와 방향을 밝혀주는 그런 사명의 자리입니다.
날마다 지는 그 십자가는 늘 우리의 삶 속에 반복되는 실패와 포기의 그런 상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일으키는 변화의 씨앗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비록 그 길이 손해처럼 보이고 외롭고 좁게 느껴질지라도 그 끝에는 반드시 부활의 아침, 영광의 동행이 기다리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가서 묵상하며 그렇게 함께 기도할 터인데요. 여러분, 오늘 조용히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앞에 우리가 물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실 것입니다. 너는 나의 길을 따르겠느냐? 나와 함께 이 십자가의 길을 걷겠느냐? 내가 너를 위해 다 이루었노라. 이제 너는 나의 부르심에 응답하겠느냐? 이 주님의 이 물음에 우리가 예, 주님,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 걸어가신 그 길 우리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라며 응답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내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놀라운 삶을 경험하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들이.